기다려주는 시간. 청석. 기다려는 주는 양보하는 서두르지 않는 기차 무궁화. 동대구역에서 영천까지 가는 여정엔 무궁화호가 있다. 길가엔 한적한 공기와 낮은 산들, 농촌의 바쁜 비닐하우스가 있다. 어떤 때는 더 빠른 기차를 위해 한적한 역에서 대기하고 그리 빠르지 않은 속도로 세상을 달린다. 안은 수수하고 조명은 침침하다. 밖은 평범한 경치이다. 자그마한 냇가를 보기도 하고 추수가 끝난 마른 논을 보기도 한다. 나이든 목소리로 잠시 후 영천에 도착한다는 방송이 있어 흔들리는 기차에서 몸을 세운다.